어, 시작부터 트름쇼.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녹미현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테무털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랑 이 회는 제가 가발을 했었잖아요. 세 번째는 상의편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테무 영상 두 개를 올렸는데 테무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테무에서 지원받아서 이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테무를 엄청 열심히 뒤져가지고 예쁜 상의를 털어왔어요. 봄에서 이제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걸로 총 몇 개였지? 일곱 개인가? 잠깐 한번 세볼게요. 총 여덟 개인데 일곱 개 룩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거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제가 쿠폰 코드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나오는 쿠폰 코드를 이렇게 검색란에다 입력하시면은 최대 십삼만 원 쿠폰팩이랑 구십 퍼센트 할인까지 된다고 하니까 저보다 싸게 사실 수 있거든요. 제가 구매한 것보다. 그러니까 한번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구매해보셔라. 이거는 제 잠옷이에요. 제 친구들이랑 맞춘 건데 엠비티아이 잠옷, 아이엔티피, 샵 태어난 김에 삼, 샵 욜로, 샵 주, 주량은 소주 한 잔. 자, 첫 번째 옷부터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옷 이거 입어볼게요. 이게 테무 홈페이지 사진에 올라와 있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얍! 헛! 헛! 지랄. 헛! 너무 이쁜데 이거? 약간 요렇게 핀터레스트 재질 소녀소녀한 느낌? 여기 이렇게 끈 있어가지고 이렇게 리본 묶어줬고요. 안에 이거 나시를 검정 색깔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 재질이 진짜 얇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여름까지 뽕 뽑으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봐봐요, 이거 손 다 비치는 거. 진짜 뭐라 해야 돼 이거? 약간 메쉬? 브라자인데 메쉬로 돼 있는 약간 여름에 입는 쿨브라 있잖아요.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 속옷 같은 재질인데 신축성도 좋고 어, 이쁜데요 이거? 그리고 뭔가 약간 승가가 커 보인다 이거 디자인이. 이렇게 X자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약간 여기 승가 커 보이면서 약간 이렇게 허리도 잡아주면서 크롭에다가 약간 몸매 좋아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 약간을 몇 번 말하니나. 여기다 목걸이 딱 하나 해주면 더 예쁠 것 같다. 느조신데? 어쨌든 저는 이거 여름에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서 별점을 매겨보자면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 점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멀리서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아유. 자, 그러면은 다음 옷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이 오프숄더거든요. 오프숄더인데 특이한 게 안에, 안에 이렇게 홀터 나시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뭔 옷인지 모르겠죠? 한번 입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에, 에, 아, 목걸이가, 목걸이, 내 목걸이. 아, 요즘에 이런 옷이 약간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홀터 나시랑 이렇게 오프숄더 같이 되어 있는 이런 게 많이 보여가지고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손가락 구멍 넣는 약간 이런 디테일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잠깐만, 왼쪽 손 구멍은 딱 맞는데 오른쪽 손 구멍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이거? 다 안 들어가는데? 가위로 약간 뜯어가지고 넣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은 이래요. 어때요? 난 안 보여. 이 끈이 살짝 조금만 더 두꺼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승모가 살짝 눌려 보여가지고 약간 더 일자 어깨 같아 보이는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죠? 이것도 약간 느조시야. 요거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갔을 때 한강 브이로그에서 입었던 옷인데 그때 제가 그냥 나시에다 입었었는데 사실 요거랑 같이 줘요. 세트 상품이거든요? 레이스 나시? 이거랑 이거랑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 약간 요런 소매가 이렇게 점점 갈수록 이게 넓어져요. 옆에 이렇게 조일 수가 있게 돼 있어요. 디테일. 근데 이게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고 이게 신축성이 없어가지고 약간 몸을 이렇게 꽉 잡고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약간 불편해요. 사, 사이즈를 조금 잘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치수 up 해야 돼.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소재가 약간, 약간 조금 아쉬워가지고 별점은 사 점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일 점. 소재가 너무 답답해. 갑갑해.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아무리 이뻐도 제가 불편하면 옷을 잘 못 입거든요. 그래가지고 미안하지만 음. 테무 미안해요. 그래도 이쁘긴 뒤질나게 이뻐. 말이 왜 이렇게 많을까? 음. 다음 옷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옷은 약간 발레코어 같은 스퀘어 넥 반팔티. 원래 평소에 이런 옷을 잘 입진 않은데 이런 거 좋아하는 취향인 구독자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사봤어요. 이런 느낌? 완전 공주공주한 반팔이에요. 약간 유아태행 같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일까봐 약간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소화가 가능했다. 고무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고무줄이 제 팔뚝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약간 팔 드는 게 불편. 별점 오 점 만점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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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몇 번 입을 것 같아요. 이뻐. 다음 옷은 이거 프린팅 오프숄더 티셔츠인데요. 밖에 두 번? 인가? 세 번 정도 입고 나왔어요. 너무 편해가지고 요즘 자주 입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편해가지고 후들후들하니 잘 입고 다니고 그냥 긴 청바지, 넓은 청바지에다가 자주 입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도 이렇게 길어가지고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제가 평소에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여러모로 손이 자주 가는 아이여서 얘는 음, 사 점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프숄더 자주 입으시는 분이면 하나 쟁이시면 아주 잘 입고 다니실 거예요. 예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제품. 제가 지금까지 시킨 것 중에 제일 고가여가지고 기대가 돼요. 아씨, 설렁탕. 설렁탕 냄새 나지? 아, 설렁탕 먹으면서 만드셨나, 이거를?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이런 거 하나 시켜봤고요. 여기다가 제가 입으려고 이런 땡땡이 가디건을 하나 시켰어요. 안에는 이렇게 검정 땡땡이로 돼 있네? 귀엽다. 잘하는데? 좀 친해? 이거 두 개 같이 한번 코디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잖아? 어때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땡땡이 가디건도 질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다 해가지고 막 캐시미어 가디건처럼 막 엄청 막 보들보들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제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살이. 따갑지도 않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 이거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별점은 사 점 팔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이거 입으면 그냥 핫걸 그 자체야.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이렇게 홀터 나시 있고 밖에 약간 이런 숏 가디건이라 하나? 이렇게 두 개 입는 거거든요. 안에 있는 홀터 나시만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숏 가디건 입는 거예요. 오프숄더로. 이런 느낌이에요. 그 뭐야 성수동 룩 그거랑 비슷한데 얘는 끈이 약간 더 두꺼워가지고 승모를 더 잘 가려줘요. 어깨가 되게 이뻐 보여요. 그래가지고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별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서 제일 추천하고 싶은 게 얘랑 음, 아까 이 나시 원피스 요거, 요건 진짜 하나 사놓으면은 진짜 기깔나게 입는다 이거는. 얘랑 그리고 이 오프숄더도 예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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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팅 들어간 거 요거랑 솔직히 다 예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아까 제가 말했던 요 쿠폰 코드 쳐가지고 구매 한번 해보셔라 라고 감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